안녕하세요 구독자분들. 칠 년째 최주임, 아니 이제 팔 년째 최주임인가요? 오늘 보여드릴 영상은 수원에 다녀온 영상인데요. 저희 친언니가 건강검진을 수원으로 다녀오게 되었어요. 근데 이 건강검진센터가 굉장히 평소에도 사람이 많다 보니 언니와 오픈런을 하고 전날 미리 가있기로 했답니다. 수원까지 가는데 어떻게 그냥 올 수 있겠어요. 그래도 이왕 간 거 호캉스도 좀 하고 맛있는 것도 좀 먹고 재밌는 것도 해보고 와야 되지 않겠습니까? 오늘은 좌충우돌 우당탕탕 수원 방문기 브이로그를 준비했습니다. 함께 보실까요? 삼십 분 정도 달려 안산휴게소에 도착하였습니다. 안산휴게소로 들어서자마자 스낵바가 줄지어 있었어요. 들어서자마자 핫바라니 없던 식욕이 갑자기 생기던데요. 핫바는 꼭 먹어야겠다는 생각에 일단 밥을 먹고 핫바를 사서 나가자 했습니다.
언니 엄청 좋아할 것 같은데? 어. 아니야, 이 언니 여기서 날 셀 수도 있어.
휴게소 한켠에는 가차샵이 자리 잡고 있었어요.
아, 장난감. 오, 야, 이거 현실은 진짜 대박이다.
둘째 언니가 가차샵 참 좋아하는데.
아, 여기, 여기서 이렇게 하나씩 뽑아서 이렇게 만드는 건가 봐.
진짜 좋아할 것 같아요.
뭐?
몰랑. 이거 하나 뽑아다 줄까?
헐!
이거 하나 뽑아다 줄까?
어, 해보자.
근데 너무 비싸다.
얼만데? 내가 뽑아줄게.
얘는 오천구백 원이네?
에이, 별로 안 비싸네. 내
비록 건강검진을 받기 위한 여정이었지만 함께 오지 못한 둘째 언니를 생각하니 뭐라도 사다 주고 싶었습니다. 한 개짜리가 오천구백 원, 두 개짜리가 만 천 원인데요. 두 개짜리로 통 크게 쏘도록 하겠습니다. 결제할 카드를 꽂고 원하는 번호를 눌러줍니다.
어, 신기하다. 요새는 자판기가 이걸로 되구나.
대박.
어, 근데 걸렸어. 아, 뺄 수 있나? 어떡해. 미쳤나봐. 어떡해. <laughs> 어, 됐다, 됐다. 하나 됐다. 다행이다. 그치?
와, 순간 식은땀 났어요. 둘째 언니에게 서프라이즈로 줄 생각을 하니 너무 신났습니다. 금강산도 식후경이라고 이제 진짜 배를 채울 시간이에요.
결국은 분식집 앞에 멈춰섰습니다. 다음에는 아침부터 와서 다 먹고 가리라.
찐빵을 모른단 말이야?
드디어 언니와 함께 푸짐한 한상을 먹으려고 합니다.
그거 만두찐빵 써 있는 건데 애들이 만찐두빵으로
차 뽑고 처음으로 먹어보는 휴게소 먹방.
아, 아, 그거 알아.
조금 아쉬운 점은 순대가 간이 없다는 거?
그거 알아, 알아.
맨날 거스름 돈을 돈을 걷어갖고 애들 만두 뭐 사갈래?
오뎅은 간장을 따로 주지 않는 거 정도?
추러스 사갈래? 위에서 뭐 호두 과자 살래? 델리만주가 없나?
음.
결국에는 호두과자 정도로 마음을 달랬습니다. <laughs> 드디어 건강검진 오픈런을 위한 숙소에 도착했습니다. 나름 호캉스를 즐기고 싶어서 일 위로 예약했어요. 하지만 다음날 조식을 못 먹는다는 웃픈 사정이 있네요. 세 시 입실이지만 저희는 이른 한 시에 도착하였네요. 들어서자마자 크리스마스 트리가 저희를 반겨주었습니다. 데스크에 혹시 이른 입실도 받아주시냐 물어봤는데 다행히도 청소가 끝난 객실이 있어 곧 배정을 해줄 수 있다 하였습니다. 호텔에 들어서면 뉴욕에 온 느낌이 물씬이에요. 아마도 이 트리가 한몫했다 볼 수 있죠? 저희가 호텔 예약할 때 와인을 하나 준다고 해서
음. 오, 와인 엄청 고급진 거 준비돼 있네.
이 중에서 고르고 있었는데요.
오.
얘네는 사 먹는 거고요. 데스크에서 직접 다른 와인을 주십니다.
오. 음.
하지만 특별한 분위기 낼 때에는 와인을 바로 준비할 수 있어 편리할 것 같아요.
음. 음, 이렇게 와인이. 신발 신었어? 네, 신발 신는 경계가 없다는 거. 여기를 우리가 신발 지정석으로. <laughs> 경계가 없기 때문에.
응.
이거 둥글납작한 <laughs> 신발을 신고. <laughs> 아, 오, 이제 우리가 봤던 큰언니 창문을 열어주셔야 합니다.
이건 하구만.
창문을.
내가?
어, 따라라라라. 따, 어, view 괜찮을 것 같은데, 저녁 되면은?
괜찮을 줄 알았는데 그냥 저녁 돼서도 건물view입니다. 그래도 높은 층에 있으니 확실히 내려다보기 좋은 사이즈네요. 이 호텔이 가장 극찬받은 리뷰가 바로 침대 침구 상태였어요.
거울이 있고, 그 다음,
오, 아강?
응?
여기 이런 게 있네. 차 타먹는 게 있어요.
차 타 먹는 거 있어? 그거 먹으면 아까 언니 신용카드 그거 등록하던데 그거 그걸로 결제되는 거 아니야?
안 나가.
<laughs> 응.
안 나가. 냉장고에 있나?
어, 봐봐. 차 보자, 차.
그런 게 없.
하나, 둘, 셋, 따라라라라.
딴따라.
Pick me up?
<laughs> Pick me, pick me, pick me야. 프리마가 따로 있네. 삘프리, 삘프리? 삘프리 뭐야? 브라운 슈가? 이렇게 슈가가 많아. 이게 냉장고인가요?
큰언니가 일단 손부터 씻을게요.
어, 어, 윈셉! 내가 이거 우리 큰언니 사주려고 했던 거. 그 이거 되게 비싸, 냉장고.
아, 민색 그걸 살려 그래.
어.
냉장고에는 특별히 뭐 보시다시피 깨끗하죠? 커피포트와 와인을 먹기 위한 얼음통도 있습니다. 화장실은 제가 좋아하는 분리형이네요.
미니 칫솔. 오, 근데 칫솔 좋은 거다.
칫솔이랑 오 내가 좋아하는 극대서구나.
치약 좋아하는 거. 어, 어.
치약이랑 이건 뭔지 알아?
뭐?
빗과 화장솜 면봉도 비치되어 있는데요. 생각보다 일회용 빗이 좋아 보여서 깜짝 놀랐어요.
아니, 저 봐, 세인트 테리. 저 영어 읽어주세요. 세인트 테리? 백? 세인, sanitary?
세니 세 사니 sanitary 백?
Sanitary? Sanitary?
뭐지 이게?
<laughs>
아, 비닐봉다리라는 뜻인가 봐. 뭐 이렇게 어렵게 써.
아, 비닐봉다리를 왜 그렇게 어렵게 써?
<laughs> 무식해. 무식잖아, 무식잖아.
<laughs>
사람 위험해.
드디어 방 구경 끝! 언니와 카페 투어를 가기로 하였습니다. 이곳은 수원 나혜석거리에 위치한 베드포드 카페입니다. 파운드가 유명하다는 얘기를 들어 한 걸음에 달려왔습니다.
겠다.
아가 뭐 먹을 건데?
근데 이거 파운드 먹을 거면은 아, 아지.
이곳은 드립커피와 라떼도 맛있다고 소문이 자자한데요. 그래도 역시 케이크는 아 아니겠습니까? 아 두 장과 파운드 세 개를 주문해 이 층에서 먹기로 하였습니다.
음. <laughs> 우리가 산미를 극혐하잖아. 오, 맛있겠는데, 언니?
이건 나도 찍어야겠다. 내 똥보 유튜브 내려놓을게요.
이거 나도 이거 궁금했는데.
헉! 이거 잘리는 느낌이 너무 좋아. 사각사각해.
나 레몬, 나 레몬 파운드 좋아하는데.
근데 이거 내가 보기에 미국 미드 이런 데서는
괜찮아, 안 먹어도 돼요.
이 안쪽에 앙금이 들어가 있나 보다.
와.
오오, 이렇게 앙금.
어, 안쪽에. 어, 그러네. 앙금이 들어있네. 그리고?
파운드가 많이 그래서 몽블랑 발견하면 거의 먹거든.
응. 응, 먹어봐야지.
딱 서로 먹을 걸 내가 밀어드릴게.
어, 이거 엄청 쓰네.
이거 오렌지 있는 부분이 아강.
투썸의 블랙그라운드 맛이다.
아, 그 정도면 먹지.
응.
투썸 블랙그라운드 큰언니 favorite이.
저와 큰언니는 투썸을 꽤나 좋아해요.
응.
엄청 하나밖에 안 넣어주네.
언니, 이게 밤이라고 밤앙금?
밤크림이랑 이건 앙금.
응.
이게 이거는 이거 음, 밤크림 같.
밤크림이랑 앙금.
그 위에 올려준 귀여워. 입 벌리는 것까지 밤크림을 다 밖에 쏟았어. <laughs> 저게 포인트인데.
응. 이건 약간 호두 과자 애씨다.
음. <laughs>
<laughs>
음. 음.
수원까지 와서 언니와 특별히 무얼 할까 고민하다가 플라잉 수원을 타보기로 했습니다. 일 인 요금 이만 원입니다. 겉으로 봤을 땐 안 무서울 것 같은데 과연 어떨런지.
아, 아예 안 뜨는데?
아, 그냥 이렇게 하늘 저 풍선을 찍어.
개미 코코넛. 오. 헐, 어떡해.
드디어 플라잉 수원을 탑승하게 되었어요.
<laughs> 야, 그 대신에 노을을 보내, 우리가. 야.
밤에 타야 더 멋있다는 플라잉 수원은 노을을 질 때 타도 더 멋있다는 거.
어, 어, 저쪽이네, 언니. 저,
이럴수록 멀리 보라고.
너무 무서워하는 큰언니에 비해
어.
넌 그래도 대단하네. 나 카메라 빼서 엄두도 안 난다, 지금.
저는 한 개도 안 무서웠어요.
<laughs>
돌아버리겠어, 지금.
분명 밑에서 구경할 때는 겨우 이거밖에 안 올라간다 했는데 막상 타보니 꽤 높은 위치였네요. 저는 안 무서웠어요.
지금 요런 상황인데. <laughs> 그무라 고마워. <laughs>
이제 끝나서 내려가는 중인데 재밌었어요.
밑에서 사람들이 기다리고 있고, 이게 아무래도 도르래 원리이지 않을까.
강추. 플라잉 수원은 창룡문 앞에서 운영을 하기 때문에
우와! 아, 언니 되게 이쁘다.
창룡문 나들이를 가보고자 들어왔습니다.
아. 어, 우리 아까 이 오, 되게 멋있는데?
연을 날리는 사람들도 많이 보이네요. 근데 생각보다 사진 찍어달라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급하게 철수하였습니다. 이제 건강검진 전 만찬을 즐기러 왔습니다.
그니까. 어.
잠깐 가서 여기 주차할 수도 있겠네.
어.
저희가 시킨 건 한우 한 마리 삼백 그램에 구만 삼천 원짜리입니다. 밑반찬이 정갈하게 잘 나왔네요.
아까 언니 먹어. 아니? 음.
짜잔! 영롱한 빛깔의 한우가 등장했습니다.
오, 마블링이. 야. 금가루 뿌려주니까 좀 유니크하다.
그렇게 한우와 냉면을 먹으며 피날레를 장식하려고 했는데요.
네, 감사합니다.
타르트 맛집이 바로 앞에 있어 안 들어가 볼 수가 없네요.
어어. 어, 괜찮은디? 가자.
카페 오티티라는 곳인데요. 저녁쯤이라 타르트 종류가 많이 비었네요. 딸기 타르트와 레모네이드를 먹으며 오늘의 일정을 마무리했습니다. 오픈런을 뛰러 새벽 다섯 시에 나왔습니다. 그 아침에도 사람이 정말 많았어요.
언니의 건강검진 기다리는 중이고 다섯 시 사십 분까지 도착했어요. 오픈런을 뛰었어요. 오픈런. 건강검진 오픈런 뛰기는 <laughs> 처음인데 언니가 무사히 잘 받고 와야 될 텐데 걱정이네요. 저는 기다리는 동안에 재벌집 막내 아들을 봤는데 꿀잼. 개꿀.
그렇게 언니는 무사히 검진을 받았고요. 검진 후 휴식을 취해야 하기 때문에 검진센터 위에 찜질방을 왔습니다.
그치. 이 키는 네. 우리가 시킨 게 핫바 두 개, 그리고 새우탕 두 개, 그리고 박사 두 개, 그리고 구운 계란 하나. 이렇게 시켰습니다. 이만 사천 원 나왔고.
이런 맛이구나.
이게 정신이 깨요.
양맛이.
양맛이 난다고? 그 내가 딴 거 사줄까? 아니야.
그렇게 최주임과 언니는 수원에서 올라오며 일정을 마쳤습니다.
무서워! <laughs> 언니, 언니 어디까지 올라가냐고. 언니 그
이럴 때 눈을 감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지.
눈 감는 게 너무 무섭지. 다리가 후달.
그냥 쪼그리고 앉아있을래, 우리?
아, 납작 엎드려 있고 싶은 심정인데. 아, 아, 어, 아, 진짜 무서워.